안녕하세요. 정글우파입니다. 오늘은 그 일베 정베 게시판이랑 그 주갤 개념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왜 얘기하냐면은 제 생각에 추정입니다. 오늘 얘기는 거의 다 추정으로 얘기합니다. 제가 그 탄핵 집회에 나갈 때, 그 태극기 집회죠. 탄핵 반대 태극기 집회 나갈 때 그 가장 많이 그 봤었던 게 사실은 그 유튜브도 유튜브지만 유튜브의 비중이 한 7 정도 됐었고, 제가 나가게 되는 그 힘을 얻는 동력이라고 그러죠. 동력이 유튜브가 한 7 정도 됐었고, 일베의 정베 게시판 정도가 3 정도 됐습니다. 제가 제 기준으로 그렇게 나가고, 지속적으로 나가게 되는 힘은 지속적으로 나가게 되는 건 한 5대5, 5대5. 그래서 굉장히 집회에 나가게 된 그 커다란 힘이 정베, 일베, 그 유튜브도 있지만 정베가 굉장히 크게 역할을 차지했습니다. 근데 너무 한쪽으로 성향성, 이유 없이 쏠리는 거에 대해서 성향성이 너무 짙어서 일베 측에서 그 정베, 정치 베스트 게시판의 약자입니다. 정베라는 게 정치 베스트의 약자인데, 정베를 문을 닫아버렸죠. 그리고 우공당 그 게시판 하나 열어줘고 그 구석으로 처박아 버렸죠. 그리고 지금은 정치 게시판이 하나가 있긴 있는데 완전 그 모두 다 그 올리는 거로 글을 읽기가 굉장히 그 싫게 만들었습니다. 쓴 사람은 많을 수 있지만 모두 다 뭐 이렇게 괜찮은 글을 제가 찾아볼 여력도 안 되고, 그걸 다 읽어봐야 되는데 제목만 보고 그 좋다 나쁘다를 판단할 수 없는데, 그 정도 시간을 그 드릴 정도의 그 일반 그 모두 다 올라오는 거는 게시판이 아니라서 뭐 그닥 제가 그 정도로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지금 그 일베의 그 정베 게시판은 폐쇄됐고, 나머지는 완전 그 쩌리급 게시판으로 그 개편이 돼서 정치에 대해서, 특히 우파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이트는 그 일베 내에서 거의 그 힘을 잃었다. 힘을 잃었다. 왜냐하면은 보기가 너무 힘들다.
읽기가 너무 힘들다, 게시판에서. 그래서 지금은 우파를 판단하는 기준에서 일베는 거의 희박하게 1 정도, 1. 정치 관련 이슈에서 1 정도, 제2의 판단 기준에 12 만점일 때 겨우 1 정도의 판단 기준으로 바뀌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요번에 김정민 박사님의 김정민 박사님이랑 뭐 가세연의 논란에서 저거 뭐야, 주식 갤러리, 주갤이라 부르죠. 주갤에 많이 있었죠. 저는 뭐 주갤 별로 그닥 뭐 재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몽고랑을 보면서 좀 재밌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몽고랑이 지금 없어졌죠. 몽고랑이 지금 글을 올리다가 지속성을 결국 견디지 못하고 뭐 45편까지 아마 제가 봤을걸요. 뭐 13편부터 45편, 뭐 한 30개 남짓, 13에서 40면 아마 그 정도 30개 남짓으로 했는데 좀 재밌게 보다가 끊어졌는데, 그러다가 유심히 보니까 개념글이라고 있더라고요. 개념글을 지금 꾸준히 보고 있는데, 판단 기준이 원래 DC 인사이트가 좌파 계열이라서 좀 판단 기준을 좀 낮게 낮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2, 10의 만점에 이 정도의 판단 기준으로서 하고 있고, 나머지 7은 역시 유튜브로 모든 의사결정이라고 해나 그 방향 동향은 저는 이렇게 결정하고 있는데, 왜 오늘 이야기를 꺼냈냐면은 일베가 제가 탄핵 당시에 이 얘기를 듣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핵 당시에 일베의 흐름이 형성이 됐는데, 그 탄핵 반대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열렬한 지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보냈었고, 그거에 다른 의견이 올라오면은 거의 뭐라고 해야 되나, 말살되는 느낌? 뭐라고 해야 되나, 싹쓸 밟아버린 느낌으로 정배가 움직였습니다. 정배가. 그래서 저는 그게 맞는 줄 알았습니다. 그게 맞는 줄 알았는데 지금 돌이켜 보니까 그거는 작전 세력이다. 작전 세력이 일베에 그렇게 작전을 초반에 만들어 줬다. 만들어줘서 그거가 어느 정도 구도가 형성이 되면은 빠져나왔죠. 그래서 논란이 일어날 때도 김정민 박사님 뭐 이런 거 논란, 그 친일 논란 뭐 이런 거까지 논란이 계속 들어가니까 그 뭐 어쨌든 뭐 논란이 많이 들어갔죠. 논란이 많이 들어가서 어쨌든 사이트가 폐쇄가 된, 그 게시판 하나가, 정배 게시판이 하나가 그 폐쇄가 됐는데, 어쨌든 뭐 그 작전 세력, 그러니까 그 의견이라는 게 어느 정도의 대중의 그 중심되는 의견이 뭐 이슈에 따라서 이리 쏠릴 수도 있고 저리 쏠릴 수도 있는데, 그런 그 스위칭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움직임이 좀 덜해져서, 아, 이 의견이라면 믿을만 하지 않다. 저는 믿을만 하지 않다라는 게 어디서부터 생겨서 그 정배를 잘 안 보기 시작했었죠. 그래서 그 과정 자체가 제가 뭐 유튜브를 하게 된 뭐 그 정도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정도 시점으로 보여지니까 그 정도에서 일베는 그때는 제가 일베 흐름이 나랑 내 의견의 의사결정에 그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해서 제가 한 뭐 그러니까 한 근 10개월 전이죠. 10개월 전에 그 의견을 거의 그 접었었죠. 뭐 손절이면 손절이고 어쨌든 그래서 의견이 너무 쏠림이 심하다. 그리고 그 자정 노력, 그러니까 정상적인 그 여론, 정상적인 여론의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 과정에 그 폐쇄가 됐죠. 폐쇄가. 뭐 그 기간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그 정배가 폐쇄됐는지 시작하고 나서 폐쇄가 됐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폐쇄돼 갖고 지금은 정보가 굉장히 쩌리급으로 바뀌어 있다. 쩌리급으로 바뀌어 있다. 어쨌든 그리고 일베 출신들이 그 유튜브에 많이 그 대거 들어오면서 그 정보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정확도랑 예측도 정도가 많이 낮아졌죠. 낮아져 갖고 어쨌든 그랬는데, 그 김정민 박사님이 주식갤 그 언급하면서 제가 보고 있는데, 지금이 그 일베의 정배의 우공당 점령기랑 비슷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베의 우공당 점령기와 굉장히 유사한 패턴이 지금 보이기 시작한다. 물론 그 주식갤마저도 그 점령 당할지 안 당할지 잘 모르겠지만 점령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팽팽하게 의견이 그 어느 정도 균형이 맞으면 그건 괜찮습니다. 뭐 가세연 측이나 뭐 김정민 박사 측이나 팽팽하게 의견이 그 맞서는 건 괜찮은데, 한쪽으로 너무 쏠리는 것 자체는 의심해야 됩니다. 왜냐?
왜냐, 여기 이 왜냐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왜 해야 되냐면 이게 마이너리그이기 때문입니다. 언론에서 일체 다뤄주지 않는 마이너리그는 일반 국민들이 관심 거의 별로 없습니다. 특히 소수의 매니아층만 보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야 정상인데, 매니아층을 대상으로 한쪽으로 쏠림 자체가 여론 형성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특히 같은 뭐 보수 우파라고 지칭하는 데서 안 되기 때문에 둘 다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 죽일 필요는 없다. 어디서, 어디 안에서, 게시판 안에서 서로 죽을 이유는 사실 없다. 그래서 한쪽 쏠림 자체는 별로 좋은 현상이 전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팽팽하게 맞서든지 소수 의견으로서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세연 측이 좀 우위로 돌아서고 있죠. 근데 뭐 우벤저스 측도 좀 만만치 않은 세력이라서 어쨌든 그쪽도 하는데, 좀 작전 세력이 그 유튜브로 지금 그 일베가 없어지고 일베 정배 게시판이 없어지고 나서 유튜브랑 지금 그 주갤 쪽에 그 작전 세력이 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한쪽으로 쏠리는지 안 쏠리는지 한번 적절하게 판단하셔 갖고 그 쏠림 현상을 좀 그 경계하고 의심해 보는, 그러니까 주식갤도 항상 의심해 봐야 된다. 개념글 자체도 다 믿으면 신뢰하면 안 된다. 그러다가 한쪽 쏠림으로 당하면은 아주 특수한 이유, 그러니까 중요한 이유로 쏠리는 건 괜찮지만 특수한 이유가 아니란 거는 쏠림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